알아두면 쓸데있는 인사관리자 인싸되는 법!
네.
뒤에서 광이 <laughs> 와!
네네.
안녕하세요. 알아두면 쓸데있는 인사관리자 인싸되는 방법을 설명하러 나온 고용노동부 조경욱 사무관입니다. 오늘은 제가 워크넷에서 제공하고 있는 표준직무기술서 작성 시스템 사용 방법을 통해 인사관리자분들이 인싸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인싸가 뭐죠? 표준직무기술서 작성 시스템은 앞으로 도래하는 4차 산업혁명 시대에 가장 알맞은 정책이 아닐까 하는데요. 다양한 직업이 우후죽순 생겨나고 직업에 대한 전문성도 점차 세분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직무 관련된 짧은 단어만 입력하면 직무에 필요한 기술, 지식, 자격, 전공, 직무 태도 등이 자동으로 입력되는 기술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저와 함께 해보실까요? 표준 직무기술서 작성 시스템을 사용하려면 아래 Open API를 클릭하시면 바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또 빠르게 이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주소창에 직접 openapi.work.go.kr을 입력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직무 데이터 API를 클릭하시면 카테고리의 데이터 사전 표준 직무기술서가 보이는데요. 직무 데이터 API의 가장 큰 장점은 회원 가입 없이 누구나 사용 가능하다는 건데요. 다른 사이트에서는 이런 기능을 사용하려면 회원 가입도 하고 프로그램도 설치하고 하는데 저희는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여기에서 표준 직무기술서 작성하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수행할 직무 내용을 자유롭게 입력해 주세요 되어 있는데요. 제가 인사 담당자 입장에서 생각을 하고 한번 사람을 구하는 걸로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판업계에서 일하고 있는 경리사원을 한번 모집하는 게 어떨까 하는 제 상상을 가지고 할게요. 경리사원이기 때문에 총무 쪽은 알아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회계 프로그램을 다룰 수 있는 경리직을 구하고요. 출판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추천받기를 클릭하시면 직무명과 직무 단위가 능력 단위가 나오고요. 좀 더 상세한 정보를 알고 싶으면 추천 직무 더보기를 버튼을 누르시면 상세하게 더 많은 정보를 추천을 해주고 있습니다. 경리직을 모집하기 때문에 회계정보 시스템 운영이라고 선택을 하면 될 것 같고요. 또 총무 쪽 일을 하니까 총무 관련된 내용을 좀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왕이면 출판업계를 에서 일하는 경리직이기 때문에 출판기획 업무도 좀 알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직무기술서 작성을 클릭하시면 관련된 직무가 추천이 됐습니다. 여기 내용에서는 직무 내용과 지식기술, 직무 태도, 전공, 자격이 추천된 걸 볼 수가 있고요. 추가적으로 직무 내용을 입력하고 싶으면 여기다 직접 입력하시면 됩니다. 경리사원을 모집을 했기 때문에 경리 쪽은 당연히 4대 보험을 처리할 것 같아요. 4대 보험 처리라고 입력을 하고요. 또한 직무기술, 직무태도 중에서 필요 없는 부분 자체는 조금 생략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두 개 정도만 제가 생략을 한번 해보고요. 자격 정보는 그래도 경리를 하기 때문에 전산회계 운영은 좀 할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전산회계를 선택하고 추가를 누르시면 추가도 가능합니다. 출판업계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저는 출판물 관리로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다 입력이 됐으면 아래 직무기술서 작성 완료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입력했던 내용이 그대로 드러나는데요. 더 수정할 것이 있다면 작성 단계로 이동하시고 더 이상 수정할 내용이 없다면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표준직무기술서 작성이 완료되었습니다. 작성하신 표준직무기술서 PDF 파일은 다운받으셔서 타 취업 포털 사이트에 올리시거나 직접 채용 공고를 올리실 때도 사용하시면 됩니다. 방금 보셨던 워크넷 부가서비스 표준직무기술서 작성 시스템은 고용노동부와 한국고용정보원이 구축한 직무데이터 사전에 기초하였으며 인공지능 추천 알고리즘이 적용되어 기업의 인사 담당자가 원하는 직무 능력을 선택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데이터 사전에서 핵심 단어와 가장 연관성이 높은 직무 능력 단위를 찾아내서 자동으로 추천하는 시스템인데요. 앞으로 일자리, 직업훈련, 진로지도 등 직무와 관련된 고용정보를 추천하는 모든 서비스에서 활용될 예정입니다. 알아두면 쓸데있는 인사관리자 인싸되는 법! 표준 직무기술서 작성 시스템을 활용 잘 하시고 더 쉽고 편하게 채용 공고를 올리시기 바랍니다. 와!